장갑이 제일 문제야.
길드 없는 룬헌터.
아, 이거 장갑을 빨리 만들고 싶은데 진짜 물리피에 플레만 딱 뜨면 되거든요? 그게 왜 이렇게 안 뜰까? 아, 조금만 사서 해볼까? <laughs> 요즘 싸잖아요, 그죠? 500이 1000이 되고 1000이 2000이 되고. 이거 두 개만 삽시다. 일단 한 500루비어치만 삽시다. 아우, <laughs> 든든해졌는걸? <laughs> 아니 이거 4% 이렇게 안 떠요? <laughs> 너무한데 이거? 야. <laughs> 어? 아! 아, 티어가 너무 낮아. <laughs> 아, 안 나왔네. 아, 일단 했으니까 일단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아유, 위험할 뻔했다 이거. 어차피 주워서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제가 도끼 만들다 만 거. 이거는 일단 배패 한번 발라볼게요. 우와! <laughs> 우와! 와, 미쳤다. 와. 야, 이게 뜨네. 아, 뭐 또 주워서 하면 되니까요, 뭐. 일단 주우러 갑시다. 아, 잠깐. 조금 해볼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까 25원짜리? 좀 하자. <laughs> 좀 사서 해보죠. 딱 400루비 합시다, 400루비. 뭐가 떠야 좋아요? 범위, 공피, 속도 그럼 되나? 아, 까비, 까비. 여긴 999네. 12, 12, 12, 999. <laughs> 아, 잠깐 좀 아쉽다. 얘가 딱 지워지고 12 공피가 딱 붙으면 되는데. 아, 저 또 사야 되는데요, 그럼? <laughs> 아니, 나 오늘 루비 쓸 생각이 하나도 없었는데 왜 이러지, 오늘? 아이, 그래. 이게 언디 재미죠, 뭐. 자, 처생. 아! 이게 속도가 날아가네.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자, 이제 공피랑 <laughs> 범위. 아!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더 써야겠는데? 에이, 모르겠다. 아! 아, 속도 날라갔어. 아, 애매해요? 아, 전미의 급이 안 맞는다? <laughs> 전미들이 욕한다고요? 아, 그러면은 이거 전미 좀 접두 구할 때마다 한번 발라봅시다. 아, 갑자기 또 이렇게 될 줄 몰랐네. 제가 이거 즐겨찾기 좀 해놓고요. <laughs> 저 악마의 속삭임. 아, 전설 할머니 2개 올린다고요? 아, 근데 더 쓰면 안 되는데. 그럼 딱 2000 루비까지만 합시다. 마지막 라스트. 진짜 라스트. 속도! 아, 안 돼. <laughs> 너무 낮잖아. 아니, 속도 딱 11, 12 딱 뜨면 되는데. 아, 잠깐. 자, 속도 범위. 속도 범위. 아, 아하, 진짜 빡세네. 아, 속도 6은 너무 낮죠. <laughs> 야, 이거 너무하잖아. 아, 아. <laughs> 아, 속도 어떻게 안 됩니까? 아까 근데, 아, 안 되겠다. 아, 아까 라스트라고 했는데. 오케이. 자, 속도, 속도. 속도, 속도, 속도. 아! 아이씨, 망했네.
아, 자, 일단은 진짜로 일단 스탑하고요. 죽을 때마다 발라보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저거 만들어졌으면 바로 주검 집유주 했지. 어? 아, 제발. <laughs> 어떻게 해요? 첨 하나 지울까요? 크래프팅 할까요? 저거 치명으로? 범위가 좀 아깝긴 하는데 범위가 극복이 안 되나? 아, 그냥 쓸까? 근데 만약에 물리회바에다가 주검 달면 범위를 다는 건 사실 회바한테만 영향을 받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주검이랑 물리회바 둘 다 이득 보려면 어차피 붙을 거 첨 하나를 크래프팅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오, 지금 괜찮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속도 20에 90%, 2% 조금 빠지긴 하는데 여기 1% 빠지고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갑니다. 두 줄일까요? 한 줄일까요? 아, 일단 한 줄. 역시 전설은 멀고 험한가? 70? 70이면 공피 같은데? 아, 번개관통이네. 아, 망했어. <laughs> 역행을 할 수 있는데 베이스가 필요해요. 내가 역행을 몇 번 할 수 있지? 역행 두 번 할 수 있네. 일단 요거 역행부터 해봅시다. 일단 요거 한번 역행 해보고 별로 뜨면은 구해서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다가 일단 역행하는 걸로. 자, 다시 한번 전술 갑니다. 갑니다. 진짜 제일 베스트는 차라리 나 물리니까 물피전에다가 치명도 떴으면 좋겠어요. 뭐 속도도 좋고 번사라도 써보게. 아, 잠깐만. <laughs> 드디어 왔다. 제발. 아! 컨버트야. 물리라, 물리, 물리. 아! 아, 번개야. 아, 아쉽다. 어? 아씨, 방관이네. <laughs> 이제 한 발 남았어요, 역행. 한 발. 아, 얘 너무, 미니 너무 낮은데? 띄우고 봅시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번에 새로 나올 강림 너로 정했다. 갈게요. 아, 한 줄이다. 아씨, 이게 또 한 줄 뜨네. 아, 일단 convert는 아니고요. 아, 이거 별로 좋은 수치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164가 뭐지? 치명도인가? 아, 공피. 아, 까비 까비. 공피가 무지하게 많이 올랐네.